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 아파트가 이 지역의 대장주 아파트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어, 이렇게 다르게 얘기하면 어, 새 아파트가 지금 재건, 재개발돼서 진행되고 있는 아파트들이 있고 또 완성되려고 하는 아파트들이 몇 군데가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러면 우리 아파트가 새 아파트 공급되면 대장주 역할을 못하니까 팔아야 되는 거야.
음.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네.
근데 어, 아까 말씀드린 이 한계적인 수요 있죠. 수요. 새 아파트를 찾는 수요가 이, 있어야 되는데 새 아파트가 없으니까 안 들어오는 수요들이 새 아파트가 많아지면 이 수요도 늘어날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 어떤 고민 가지고 계세요?
네. 어, 제가 지금 삼 년 거주하고 있는 관악구 청농 십 길 사십오 e편한세상 서울대 입구 아파트인데요.
네.
그 제가 이제 거주하고는 있는데 뭐 많은 불편함은 없는데 좀 매도를 해야 될지 보유를 해야 될지 궁금해서 연락을 드렸는데요.
음. 네.
네, 보유를 해야 된다면 제가 지금 이십오 평에 있는데 뭐 평수를 좀 넓혀보는 것도 좀 어떨지 좀 문의 좀 한번 드리려고요.
음. 네. 자, 지금 관악구의 e편한세상 서울대 입구 일 단지 보유를 하고 계시고 거주도 하고 계신다고요.
네.
삼 년 정도.
네, 네.
어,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는데 지금 매도를 혹시 생각하고 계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가격이 처음보다 좀 많이 오른 것 같진 않아서 혹시 좀, 어, 빨리 이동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계속 있어도 되는 건지 좀 전망도 좀 궁금해서 좀 생각 중이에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전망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 같은데요. 전문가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삼 년 전에 매수하셨으면 지금 어, 삼 년 동안 가격 변동을 막 몸소 체험했을 것 같아요.
네.
막 십억대 이상으로 두자, 뭐 올랐다가 좀 떨어졌다가 이런 것들을 아마 몸소 경험했을 것 같은데 지금 아마 매수하신 가격에서 지금 시점에 어, 삼 년 전이면 거의 비슷한 가격대 아니면 조금 더 올랐던 가격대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네. 네.
어, 그래서 좀 고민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 결론부터 지금 거주하고 계신다 했잖아요.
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보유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서울대, 어, 서울대 입구 e편한세상 같은 경우 아파트는요.
네.
우리 관악구 지역에 있는 아파트, 위치한 아파트인데 이 관악구 지역은요.
네.
새 아파트가 없는 지역이에요. 맞죠?
네, 네, 그렇죠.
뭐 재개발도 많이 추진하고 있고 재개발도 많이 하지만 실질적으로 완성된 재개발을 막 성공하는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 않은 지역이에요.
아. 네.
지금은 어느 정도 뭐 성공을 기다리고 있는 아파트들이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새 아파트가 그 공급 다 되더라도 관악구는 새 아파트 자체가 부족한 지역입니다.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 호선 라인의 강남 접근성은 좋은데 어, 새 아파트가 없고 주변 인프라가 그렇게 좀 부족하다 보니까 어, 접근, 수요의 접근이 적어질 수밖에 없는 앞, 지역이에요.
네. 음.
근데 그 적은 수요 중에서도 새 아파트를 찾는다면 우리 아파트밖에 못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 아파트가 이 지역의 대장주 아파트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어, 이렇게 다르게 얘기하면 어, 새 아파트가 지금 재건, 재개발돼서 진행되고 있는 아파트들이 있고 또 완성되려고 하는 아파트들이 몇 군데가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러면 우리 아파트가 새 아파트 공급되면 대장주 역할을 못하니까 팔아야 되는 거야.
음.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네.
근데 어, 아까 말씀드린 이 한계적인 수요 있죠. 수요. 새 아파트를 찾는 수요가 이, 있어야 되는데 새 아파트가 없으니까 안 들어오는 수요들이 새 아파트가 많아지면 이 수요도 늘어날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이 수요가 늘어나면 신규 새 아파트들이 어, 가격이 오르면서 우리 아파트도 같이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어, 보유하고 계시고 거주하고 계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지금 보유한다고 해서 아, 나 이 아파트 계속해서 보유해도 되겠구나가 아니라 우리 아파트를 다른 지역에 있는 아파트와 좀 가격 경쟁을 하면서 아, 우리 아파트를 왜 이렇게 안 오르지라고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되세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다른 아파트, 다른 지역, 그러니까 우리가 사당이라든지 방배라든지 뭐 방배까지 안 가더라도 사당이라든지 아니면 어, 동작구 지역의 뭐 상도라든지 어, 주변 지역에 있는 지역보다는 우리 아파트가 가격 상승폭이 적잖아요.
음. 네. 음. 네.
그 이유는 관악구에 대한 이미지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음.
이 관악구 지역은 원룸형이랑 고시원 같은 이런 일 인 세대가 사는 주택들이 많은 지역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수요에 맞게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어요.
음.
이 지역은. 그러면 아파트 수요들이 들어왔을 때 인프라가 늘, 어, 이 아파트 수요들이 누려야 되는 인프라하고는 좀 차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차이점을 극복하기가 아직까지 인프라가 조금 부족한 부분 때문에 이런 어, 관악구 지역의 가격이 높게 형성되지 못하는 거거든요.
음.
그게 어느 정도 아파트들이 계속해서 형성되면서 그게 어느 정도 조금씩 조금씩 해소되면 아마 가격 한계선은 뚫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음.
충분히. 왜냐하면 강남 접근성이 원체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음.
그래서 일단은 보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지역의 아파트 올라가는 거 나는 우리 아파트 너무 안 올라간다 이런 마음을 가지시면 한 번은 갈아타기 고민하시긴 하셔야 돼요, 사실은.
음. 음.
근데 그게 아니고 내가 거주하면서 어느 정도 가격은 천천히라도 올라가겠지라는 마음으로 보유하신다라고 하면 좀 더 보유하셔도 된다.
네. 음.
그리고 지금은 어, 관악구 지역에서 대장주 역할을 계속할 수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작은 수요라도 우리 아파트밖에 찾을 수가 없어요, 지금은.
음. 네. 음.
그래서 그 수요들 때문에라도 어, 지금 가격은 뭐 버틴 힘이라든지 그리고 올라가는 힘도 조금은 있을 거니까 지금은 걱정 마시고 좀 더 보유하셔도 된다.
음.
이렇게 좀 정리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